Can, can't. 제가 방금 뭐라고 했게요? Can't 이라고 했어요. I can't swim. I can't swim. 제가 뭐라고 했게요? I can't swim 이라고 했습니다. 다 맞추신 분, 손 참 잘했어요. 좀 헷갈려도 괜찮아요. 오늘 정복할 거니까요. 먼저 can이랑 can't 비교해 봅시다. Can 이어지는 소리가 납니다. Can't T 소리는 안 나고요. 그냥 끊어지는 소리 냅니다. Can't 아닙니다. Can, can't, can, can't. Yes, I can. No, I can't. Yes, I can. No, I can't. 이제 차이 아시겠죠? 문장으로 표현될 때는 can 소리가 큰으로 바뀌는데 차이가 좀 더 뚜렷합니다. 한번 들어보세요. I can swim. I can't swim. I can cook. I can't cook. I can sing. I can't sing. 미국 경우는 부드럽게 흘려 말하죠. 그래서 여러분이 가끔 좀 이해하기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저도 이해해요. 그래서 오늘 영상 만들어 봤는데 어떻습니까? 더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봐요. Bye! I can swim. I can swim. I can't cook. I can't cook.